자, 오늘 보여드리려는 친구는 더블 배틀을 써야 되기 때문에 바로 레지기가스입니다. 자, 화학변화가스. 자, 보이시나요? 레지기가스의 특성이 사라졌죠? 자, 이 거지 같은 특성 슬로우 스타트가 사라지게 됩니다. 전투에 나오면 공격 스피드가 다섯 턴 동안 절반이 되는 이 demerit가 사라지기 때문에 스턴 샤워! 아마도 시라소니 기띠일 확률 굉장히 높거든요. 일단 기띠를 깨줘야 돼요. 독지? 아우, 아파. 그리고 깨뿔로 시라소니의 시라소몬의 공격력을 봉쇄시키겠습니다. 아! 아, 이 파티의 핵심이 레지기가스인데 레지기가스가 잠이 들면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냐? 시라소니 빠집니다. 그리고 디에드, 예? 이러면 디에드의 아이템은 무조건 휘석이란 소리죠. 빨리 깨야 될 텐데요. 그리고 이 파티는 보시다시피 핵심이 레지기가스가 아니라 또도가스예요. 또도가스가 쓰러지는 순간 화병가스가 걷어지면서 레지기가스의 슬로우 스타트가 다시 발동이 되기 때문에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렇지! 레지기가스 바로 눈 떠주시고 바로 드레인 펀치. 사실 슬로우 스타트만 없으면 레지기가스는 무려 육백칠십 쪽이기 때문에 봉인만 없으면 얘는 괴물이 되거든요. 자, 바로 디에드 커트. 그리고 뭐 당연히 수확이겠죠 이러면. 아! 설마. 아, 다행이다. 저놈의 최면술. 메탈리카? 예? 스텔라 테라 스타일이라고? 그래서 내 거신병의 공격을 버틸 수 있어? 무려 급소샷인데. 스텔라 테라를 쓴 브리두라스 커트해 주겠습니다. 아, 아, 나 진짜, 씨. 그만 좀 채워. 바다형님 그냥 고민씨를 주는 건 어떤가요? 사실 고민씨나 위액을 주는 것도 좋은데, 근데 그 방법은 어... 일단은 그 한 턴을 써야 된다는 게 조금 커요. 그게 생각보다 큽니다. 근데 이 또도가스 전략은 그냥 배틀 내, 내기만 하면 돼서 뭐 그런 장단점이 있긴 하죠.
아야! 근데 이미 비축하기로 랭업을 쌓았고 거기다가 상대 화상이 걸려있죠. 아 근데 좀 깨라 좀. 하. 근데 결국에는 또도가스 무시하다가 또도가스가 삼 킬스로 남지 않았나? 이 킬인가? 근데 이 전략도 괜찮죠. 어, 또도가스랑 같이 내면은 레지기가스의 봉인이 풀리기 때문에 이것도 괜찮습니다.